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여러분들 정말 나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오, 아, 우리 큰 목소리로 잘 대답을 했고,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잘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도, 어, 나는 나의 것이 아닌가? 나는 부모님의 것이 아닌가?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말씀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복습 문제를 한번 여러분들 우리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지난주 설교 말씀이었는데, 무엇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가 라고 이렇게 성경 말씀을 살펴보았었는데, 여러분들 혹시 성경 말씀 기억나요? 뭐예요, 정답? 와, 어떻게 기억, 대단하네. 맞아요. 믿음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라고 했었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무엇으로 만들었어요? 일 번 흙과 물로, 손으로, 마법, 마법으로. 사 번 말씀이에요? 마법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어, 마법 아니에요? 신기 아니에요? 말씀으로 만들었죠. 맞아요. 하나님은 세상을 말씀으로 만들었어요. 이거 너무 쉽다, 그지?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너무 쉬운 문제를 냈네. 세 번째, 모든 세계가 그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는데 이거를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지식으로, 믿음으로, 경험으로, 생각으로. 여러분들 뭘로 이 사실을 알아요? 어? 아닌데 목사님이 가르쳐준 지식으로 아는 거 아니에요? 아, 누가 맞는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러분 경험으로 아는 거 아니에요? 내 경험, 내 생각으로 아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는 믿음으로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잊지 않았어요. 우리는 잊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을 하나님이 믿게 하셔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성경적 세계관은 무엇대로 세상을 보고 이해하고 행동하나요? 여러분들 지난주 말씀 기억나요? 안경 목사님이 설명했었는데, 아, 아, 말씀대로 맞아요. 오늘 우리가 다뤄볼 말씀은 이 말씀대로 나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인데, 지난주에 이 그림 기억나요? 우리 친구들? 여기에 안경 썼던 거, 요 안경이 무슨 모양으로 되어 있다 했죠?
성경 말씀대로 안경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자녀가 영아부 유치부에 있는데 영유치부에서는 실제로 말씀 안경을 만들었어. 말씀 모양으로. 주중에 목사님이 그걸 보고 너무 웃겼어. 말씀 모양으로 실제로 안경을 만들고 그것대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보고 이렇게 막 했거든요. 말씀으로 우리는 세상을 봐야 된다. 말씀의 모양의 안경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은 이 말씀으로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창조. 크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창조. 말씀대로 이 창조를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는지, 이 세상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세상 안에 있는 나 자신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세계관에 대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 성경적 세계관, 말씀대로 세상을 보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라고 지난주에 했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 무엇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해요? 이 세상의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왜냐? 하나님이 지으셨고 건설하셨고 세우셨고 그걸 만드셨고 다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십니다. 여러분들, 여기 그림으로 다 그릴 수 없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만드신 주인이, 만드신 분이 주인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중요하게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시고 나서 만든 거를 그대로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어, 누구야? 관리라고 얘기해. 와, 우리 제, 와, 박수 한번 쳐주자. 야, 이거는 진짜 어려운 단어예요. 관리, 진짜로 실제로 그런 단어인데 섭리라고도 얘기를 하고 통치하신다, 다스리신다, 관리하신다. 마치 우리의 집을 관리하듯이, 이렇게 가정을 관리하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통치를 하시거든요. 실제로 하나님은 창조하신 것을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이 다 잘 돌아가도록 생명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역시 그러한 분이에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계시는, 예수님이 그렇게 다스리고 계시는데 우리 역시 이것에 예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예수님이 두 손을 들고 뭘 가지고 계세요?
지구뿐만 아니라 온 우주, 이 지구 안에 사는 모든 생물을 하나님께서 다 관리하고 계세요. 모든 온 세상, 우주, 천지, 만물, 우리가 볼 수 있는 모든 것, 우리가 보지 못하는 우주의 저 끝까지 하나님은 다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이 사실을 알려주셨어요. 우리 두 친구가 손에 뭘 들고 있어요, 친구들? 아, 맞아요. 성경책에 검은색 바탕에 빨간색 저렇게 성경책을 들고 하나님을 보고 있어요. 이게 말씀 안경이죠. 말씀 세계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대할 때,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성경의 말씀대로 이 사실을 확인해야 합니다. 아까 전에도 우리가 보았듯이 문제로 우리가 다 우리가 친구들 대답을 했듯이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 사실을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대로 우리가 알아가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알게 될 때 우리 두 친구, 화면에 나온 두 친구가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두 손 들어서 하나님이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를 다스리시고 나에게 능력 주시고 나를 보살피시고 나를 붙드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세요 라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드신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성경은 숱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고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가 모든 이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들에게 힘을 더해 주신다. 우리에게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쿵쿵쿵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쿵쿵쿵 들어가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너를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너의 마음을 충만하게 해주신다 라고 말씀으로 계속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 그렇구나. 말씀대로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시고 나의 것이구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 나는 하나님의 것이구나 라는 이 사실을 아, 꼭 기억해야겠구나.
그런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교회에서 있든지 학원에 가든지 학교에 가든지 친구 집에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기뻐요. 너무나도 즐거워요. 너무나도 행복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늘상 우리에게 힘과 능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 다 나의 것이에요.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것이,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것이 다 나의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것이 다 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laughs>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인이세요. 창조주이신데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 사랑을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의 사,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어떻게 알아요? 잘. <laughs> 예수님 때문에 알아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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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넘어갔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어디에 달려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하나님 우리 주인 창조주의 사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알고 믿고 그 십자가, 나를 위해 돌아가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인이기 때문에 아들을 내어주신 그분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 더 모든 것들을 다 내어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진짜 꼭 믿으셔야 돼요. 이 사실 하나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붙잡고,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 주인이신데 모든 것들이 다 나의 것이구나. 정말로 사실이에요. 정말로 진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들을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님으로 우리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가 다시 살아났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는 부활했다. 능력을 입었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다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다. 우리가 다시 새로워졌다. 다시 살아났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꼭 같이 믿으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능력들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도 날마다 날마다 그거를 붙들면서 살아가요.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 놀라우신 은혜를 나에게 매일매일 공급해 주세요. 내가 이 힘이 없으면 설교도 하지 못하고 찬양도 하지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교회 일도 못하고 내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늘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여러 목사님은 직업이 목사이지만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학생으로 우리 선생님들 각자의 일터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아, 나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야겠구나, 이 마음을 꼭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분명히 능력 주십니다. 여러분들 기억합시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 세상 전부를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전부는 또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누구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 누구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유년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 천지 만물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 전부를 주시는 그 사랑보다도 더 위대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목사인 저부터 우리 선생님들부터 우리 학생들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의